여러분, 지난주 새벽 세 시에 응급실로 실려온 전주시 덕진구의 이만수 칠십사 어르신을 보며 저는 깊은 슬픔에 잠겼습니다. 혈압이 이백이십까지 치솟아 의식을 잃은 상태에서도 십오 년간 성실히 복용해온 혈압약 처방전을 손에 꽉 쥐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어르신의 아내분은 걱정 가득한 목소리로 제게 물으셨습니다. 선생님, 저희는 하루도 빠짐없이 약을 챙겨 먹었는데 대체 왜 이런 일이 생긴 걸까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제약회사는 절대 알려주지 않고 병원에서도 차마 말해주지 않는 중요한 진실이 있다는 것을요. 그동안 약만 잘 챙겨 드시고 짠 음식만 피하라고 말씀드렸지 정작 혈관에 치명적인 음식들에 대해서는 제대로 알려드리지 못했습니다. 저는 지난 오십 년간 심장내과 의사로 일하며 만 명의 환자를 돌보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확인한 중대한 사실을 더 이상 숨길 수 없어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현대인 세 명 중 한 명은 혈관 질환으로 사망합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칠십 대 환자분들 중 무려 팔십 퍼센트가 혈관 질환을 앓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더 심각한 문제는 수많은 약들이 혈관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고혈압 약은 팔의 혈압을 일시적으로 낮출 뿐 말초 혈관의 상태는 오히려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당뇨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약은 인위적으로 혈당 수치를 낮출 뿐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근본적인 문제는 전혀 해결하지 못합니다. 기름진 음식을 계속 먹으면서 고지혈증 약을 먹는 것은 물이 넘쳐 흐르는 병기를 그대로 둔 채 물만 퍼내는 것과 같습니다. 저처럼 오십 년간 환자를 진료해온 의사가 이런 말을 하는 것은 결코 흔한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더는 침묵할 수 없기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알게 될 정보는 매일 먹는 음식 속에 숨겨진 진짜 문제를 파헤칩니다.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부디 이 영상이 누군가의 혈관을 지키는 전환점이 되기를 바랍니다. 영상이 끝나기 전이라도 지금 이 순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신다면 더 많은 분과 이 중요한 정보를 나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멤버십으로 저희를 후원해주시는 회원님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중요한 진실을 공개하겠습니다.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있습니다. 선생님, 고기만 끊으면 콜레스테롤 수치가 내려가겠죠? 그때마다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고기보다 훨씬 더 위험한 음식들이 있습니다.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박종수 칠십팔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삼십 년간 엄격한 채식을 하셨습니다. 고기는 한 점도, 생선도 거의 입에 대지 않으셨죠. 하지만 콜레스테롤 수치는 이백구십이 넘었습니다. 혈관 나이는 실제 나이보다 이십 살이나 많았죠. 어르신은 매일 무엇을 드셨을까요? 식단을 살펴보니 아침에는 달콤한 단팥빵과 믹스커피 한 잔, 점심에는 편의점 도시락이나 인스턴트 국에 밥을 말아 드셨고, 저녁 식사 후 간식으로는 식혜 한 잔과 시럽을 뿌린 떡 두 조각을 드셨습니다. 고기는 안 드셨지만 그 대신 빵, 과자, 인스턴트 음식 같은 가공식품을 거의 매일 섭취하신 겁니다. 이런 음식들에는 혈관을 공격하는 트랜스 지방이 다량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주의해야 할 음식은 바로 트랜스 지방입니다. 마가린, 쇼트닝이 들어간 빵, 과자, 케이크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특히 편의점에서 파는 크림빵, 도넛, 머핀은 더욱 조심해야 합니다. 미국 하버드 대학의 이십 년간의 연구에 따르면 트랜스 지방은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을 파괴하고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두 배로 늘립니다. 게다가 혈관벽에 염증을 일으켜 동맥경화를 가속화합니다. 박종수 어르신처럼 고기를 먹지 않더라도 매일 크림빵 두 개만 먹는 습관으로도 콜레스테롤이 급격히 오를 수 있습니다. 낡은 수도관이 녹슬고 굳어지는 것처럼 혈관이 뻣뻣해지는 것이죠. 두 번째 문제의 음식은 액상과당입니다. 탄산음료, 과일 주스, 에너지 드링크에 들어있는 이 성분은 간에서 즉시 중성지방으로 전환됩니다. 설탕보다 더 빠르게 혈중 지방을 늘리죠. 특히 오렌지 주스 한 잔에는 오렌지 육 개 분량의 당이 들어있습니다. 섬유질은 모두 제거되고 당분만 농축된 것이죠. 많은 분이 건강에 좋을 것이라 생각하고 마시지만 이것이 바로 고지혈증의 숨은 원인입니다. 서울 강남에 사시는 최영자 육십구 할머니의 경우 고기나 기름진 음식은 거의 안 드셨지만 중성지방 수치가 사백오십이 넘었습니다. 알고 보니 건강에 좋다며 매일 오렌지 주스 두 잔, 포도주스 한 잔을 마시고 계셨습니다. 세 번째는 정제 탄수화물입니다. 흰쌀밥, 흰빵, 국수, 떡 같은 음식들입니다. 이 음식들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남은 당은 간에서 지방으로 전환됩니다.
네덜란드에서 진행된 십오 년간의 연구에 따르면 정제 탄수화물을 많이 섭취하는 사람들은 평균 중성지방 수치가 삼십 퍼센트나 높았습니다. 인천 부평구의 김순심 칠십일 할머니는 하루에 떡 한 접시, 식혜 한 잔, 식빵 세 조각을 드시다가 중성지방이 사백을 넘어 응급실에 실려 오셨습니다. 네 번째로 주의할 음식은 가공육입니다. 햄, 소시지, 베이컨, 스팸 같은 것들이죠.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들 가공육에는 소금, 방부제는 물론 질산염과 같은 발암물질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아침 식사로 햄과 계란, 베이컨을 드시는 분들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일 뿐만 아니라 혈관 내피세포를 손상시켜 동맥경화를 촉진합니다. 다섯 번째는 숨겨진 당입니다. 요거트, 시리얼, 건강음료, 심지어 빵 반죽에도 각종 시럽과 감미료가 들어갑니다. 이런 숨겨진 당은 하루 섭취량을 세계보건기구 권장량의 오백 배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박종수 칠십팔 어르신께 이런 음식들을 끊으시라고 말씀드리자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으셨습니다. 그럼 뭘 먹고 살란 말입니까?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면 먹을 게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지금부터 바꾸시면 혈관이 막혀 쓰러지는 일은 막을 수 있습니다. 세 개월 후 어르신의 콜레스테롤 수치는 이백구십에서 백팔십오로 떨어졌습니다. 똑같은 약을 계속 드셨는데도 말이죠. 단지 음식을 바꿨을 뿐인데 이렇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 방법을 실천하시면 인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고혈압 환자가 주의해야 할 또 다른 위험 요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전 유성구에 사시는 박수남 칠십 어르신은 이십 년간 혈압약을 드셨지만 혈압이 계속 널뛰기를 했습니다. 어느 날 새벽 혈압이 백구십오까지 치솟아 구급차에 실려 응급실에 오셨습니다. 그분이 제게 하신 말씀이 아직도 잊히지 않습니다. 선생님, 저는 정말 짜게 먹지 않아요. 그런데 왜 혈압이 안정되지 않을까요? 자세히 여쭤보니 일주일에 한두 번 라면을 드시는데 국물까지 싹 비우신다는 겁니다. 국물을 남기는 게 아깝다는 이유에서였죠. 바로 이것이 문제였습니다. 많은 분이 고혈압하면 소금만 생각하지만 진짜 문제는 소금, 화학조미료, 방부제가 한꺼번에 들어있는 가공식품에 있습니다.
첫 번째 위험 요인은 라면과 인스턴트 식품입니다. 일본에서 십이 년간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라면 한 개에는 나트륨 하루 권장량의 팔십 퍼센트가 들어있습니다. 게다가 엠에스지, 구아닐산이나트륨과 같은 화학 조미료도 추가되어 있죠. 이런 화학 조미료는 혈관을 수축시키고 신장에 부담을 주어 혈압을 더욱 높입니다. 박수남 어르신처럼 국물까지 다 마시면 나트륨 섭취량이 하루 권장량의 두 배를 훌쩍 넘기게 됩니다. 더 심각한 것은 라면을 먹은 후 혈압이 평균 십오 밀리미터 물리가시 상승한다는 연구 결과입니다. 이는 혈압약 한 알의 효과를 완전히 상쇄하는 수치입니다. 두 번째는 젓갈과 장아찌류입니다. 명란젓, 오징어젓, 깨십장아찌, 마늘장아찌 같은 음식들이죠. 이 음식들의 염도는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광주 북구의 이정웅 칠십오 어르신은 매일 아침 명란젓 한 숟가락을 드셨는데 그것만으로도 하루 나트륨 섭취량의 오십 퍼센트를 채우셨습니다. 더 위험한 것은 이런 음식을 밥과 함께 먹으며 물을 많이 마시게 된다는 점입니다. 체내 수분량이 늘어나면 혈액량이 증가하고 심장이 더 힘껏 펌프질해야 하므로 혈압이 급격히 치솟습니다. 세 번째는 냉동식품과 레토르트 제품입니다. 냉동만두, 냉동피자, 즉석 카레, 짜장 같은 것들이죠. 독일의 한 연구에 따르면 이 제품들은 보존을 위해 천연식품보다 평균 사백 퍼센트나 높은 나트륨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냉동만두 열 개만 먹어도 나트륨 섭취량이 이천 밀리그램을 초과합니다. 이는 하루 권장 섭취량을 넘어서는 양입니다. 부산 금정구의 김용호 칠십팔 어르신은 간편하다는 이유로 매일 저녁 냉동 만두를 드셨는데 이것이 혈압이 불안정했던 원인이었습니다. 네 번째로 알아야 할 것은 숨겨진 당입니다. 혈압과 설탕이 무슨 상관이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설탕은 고혈압의 중요한 원인 중 하나입니다. 미국 심장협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당을 많이 섭취하면 인슐린 분비가 급증하고 이 인슐린은 신장에서 나트륨 재흡수를 증가시켜 혈압을 평균 십오 밀리미터 혈압을 높입니다. 게다가 혈관 내피세포에 염증을 일으켜 혈관을 뻣뻣하게 만듭니다. 고무줄이 낡아서 늘어나지 않는 것처럼 혈관이 경직되는 것이죠. 서울 강동구의 윤정희 육십칠 할머니의 경우가 그랬습니다. 짠 음식은 피했지만 매일 달콤한 음료와 과자를 드셨습니다. 혈압이 계속 높았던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위험 요인은 술입니다. 적당한 음주는 혈관에 좋다는 말을 들어보셨겠지만 이는 완전히 잘못된 정보입니다. 특히 고혈압 환자에게 술은 독입니다. 프랑스에서 이십 년간 진행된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술은 일시적으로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이 낮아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삼에서 사 시간 후에는 반동 효과로 혈압이 오히려 더 높아집니다. 게다가 수면의 질을 떨어뜨려 밤사이 혈압 조절을 방해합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증가해 혈압이 더욱 오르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이 모든 음식을 끊은 지 삼 개월 후 박수남 칠십. 어르신의 혈압은 백구십오에서 백삼십오로 안정되었습니다. 혈압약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죠. 어르신은 한숨을 쉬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진작 알려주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이십 년 세월을 헛되이 보냈습니다. 지금 영상을 멈추시면 당뇨 환자가 반드시 알아야 할 혈당 올리는 음식의 정체를 놓치게 됩니다. 다음 장에서는 당뇨 환자에게 해로운 음식을 공개하겠습니다. 강원도 춘천에 사시는 김철수 육십오. 어르신은 당뇨 진단을 받고 단 음식을 완전히 끊으셨습니다. 설탕도 과자도 심지어 과일도 거의 드시지 않았죠. 하지만 혈당은 계속 이백 언저리에서 맴돌았습니다. 당화혈색소 수치는 팔 점 이까지 올라 합병증 위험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하루는 어르신의 식단을 자세히 여쭤보았습니다. 아침에는 현미밥에 된장찌개, 멸치볶음을 드시고 점심에는 국수 한 그릇이나 빵 한 조각, 저녁에는 밥 대신 고구마나 감자를 쪄서 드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문제였습니다. 어르신은 단 음식은 피했지만 혈당을 올리는 다른 음식들을 매일 드시고 계셨던 겁니다. 첫 번째로 주의해야 할 음식은 정제 곡물입니다. 흰쌀, 국수, 떡, 빵이죠. 캐나다에서 십 년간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이 음식들은 섬유질이 거의 없어 소화가 빠르고 혈당을 급격하게 치솟게 만듭니다. 특히 국수 한 그릇은 설탕 십오 스푼을 한 번에 먹는 것과 같은 혈당 상승 효과를 냅니다. 게다가 국물까지 마시면 나트륨도 과다 섭취하게 되죠. 현미밥도 마찬가지입니다. 흰쌀보다는 낫지만 여전히 혈당 지수가 높아 당뇨 환자에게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의 음식은 뿌리 채소입니다. 감자, 고구마, 옥수수, 당근 같은 것들이죠. 많은 분이 이 음식들을 건강식품으로 여기지만 당뇨 환자에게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호주의 한 연구에서 감자 한 개의 혈당 지수는 팔십오로 콜라보다도 높게 나왔습니다. 고구마 역시 혈당 지수가 칠십이 넘습니다. 김철수 어르신처럼 밥 대신 고구마를 먹는다고 해서 혈당이 안 오르는 것이 아닙니다. 전남 순천의 박영희 칠십이 할머니는 건강에 좋다며 매일 삶은 감자 두 개씩 드셨다가 오히려 혈당이 오르는 경험을 하셨습니다. 세 번째는 과일 주스와 스무디입니다. 과일은 천연식품이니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주스로 만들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사과 한 개를 먹는 것은 괜찮지만 사과 주스 한 잔에는 사과 삼 개에서 네 개 분량의 당이 들어있습니다. 섬유질은 완전히 제거되고 당분만 농축되어 혈당을 급격히 치솟게 합니다. 미국 당뇨병 학회 발표 자료에 따르면 과일 주스는 과일을 직접 먹는 것보다 평균 삼 배나 빠르게 혈당을 올립니다. 네 번째는 가공 건강식품입니다. 시리얼, 그래놀라, 에너지바, 단백질바 같은 것들이죠. 이 제품들은 건강한 이미지로 포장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설탕과 시럽 덩어리입니다. 특히 아침에 우유와 함께 먹는 시리얼은 혈당을 급격히 치솟게 합니다. 곡물의 당분과 우유의 유당이 합쳐져 이중고를 겪게 되는 것이죠. 울산 남구의 박미자 육십팔 할머니는 건강에 좋다며 매일 아침 그래놀라를 드셨다가 당화혈색소 수치가 칠 점 팔까지 올랐습니다. 다섯 번째는 양념과 소스입니다. 케첩, 마요네즈, 바비큐 소스, 데리야끼 소스 같은 것들이죠. 이 소스들에는 다량의 액상과당이나 설탕이 들어있습니다. 예를 들어 닭고기 한 조각에 뿌려 먹는 케첩 두 스푼에는 설탕 한 티스푼 분량이 들어있습니다. 소스 때문에 혈당이 오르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섯 번째는 인공 감미료입니다. 많은 분이 제로 칼로리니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이스라엘에서 진행된 한 연구에 따르면 인공 감미료도 혈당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인공 감미료는 장내 세균총을 변화시켜 인슐린 저항성을 높입니다. 특히 아스파탐, 수크랄로스 같은 성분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름은 어렵지만 사실 여러분이 매일 마시는 제로콜라, 무설탕 커피믹스, 다이어트 요거트에 들어있는 인공 감미료입니다. 칼로리는 영일지 몰라도 우리 몸속에서는 오히려 혈당 조절을 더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김철수 육십오 어르신은 이런 음식들을 피하고 현미밥 대신 퀴노아, 정제 곡물 대신 녹색 채소 위주로 식단을 바꾼 후 혈당이 이백 대에서 백이십오 내외로 안정되었습니다. 당화혈색소도 팔 점 이에서 육 점 일까지 떨어졌습니다.
병원이 가장 놓치기 쉬운 부분은 따로 있습니다. 지금 영상을 멈추시면 이대 질환 환자 모두에게 공통적인 해로운 식습관의 비밀을 놓치게 됩니다. 제가 지금까지 수만 명의 환자를 치료하며 확신하게 된 한 가지가 있습니다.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느냐가 생사를 가를 때가 더 많다는 것입니다. 인천 서구에 사시는 정연호 칠십일 어르신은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을 모두 앓고 계셨습니다. 약도 꼬박꼬박 챙겨 드시고 식단도 조심했지만 상태는 계속 악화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어르신의 식사 패턴을 유심히 관찰하다가 중요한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첫 번째 문제적 습관은 야식입니다. 어르신은 밤 아홉 시 이후에도 간식을 드시고 계셨습니다. 많이 드시는 것도 아니고 과자 조금, 과일이나 견과류를 조금 드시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심포드 대학의 십 년간의 연구에 따르면 야식은 인슐린 민감성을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떨어뜨리고 수면 중 혈압을 평균 십 밀리미터 혈압 높입니다. 게다가 소화를 위한 교감신경 활성화가 숙면을 방해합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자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증가하여 혈당과 혈압을 모두 높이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두 번째 문제는 빨리 먹는 습관입니다. 정연호 어르신은 평생을 빨리 먹는 습관으로 살아오셨습니다. 식사 한 끼를 십 분도 안 되어 끝내셨죠. 일본에서 팔 년간 진행된 연구에 따르면 빨리 먹으면 포만감을 느끼기 전에 과식하게 되고 혈당이 급격히 오릅니다. 또한 소화기에 부담을 주어 혈압 상승의 원인이 됩니다. 음식을 천천히 씹기만 해도 혈당 스파이크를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문제는 물을 너무 적게 마시는 것입니다. 많은 분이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덜 느끼고 화장실 가기가 귀찮아서 물을 적게 마십니다. 하지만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적끈적해지고 심장은 더 힘들게 펌프질해야 합니다. 결국 혈압이 오르고 혈관에 무리가 갑니다. 독일의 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 일 점에서 이 리터의 물을 꾸준히 마시는 것만으로도 혈압을 외서 십 밀리미터 혈압을 낮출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문제는 스트레스성 폭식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달거나 매운 음식을 찾게 됩니다. 이런 감정적인 식사는 혈당과 혈압을 동시에 올립니다. 정현호 어르신도 걱정이 생길 때마다 과자나 빵을 드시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이럴 때는 심호흡을 하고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문제는 불규칙한 식사 시간입니다. 오늘은 아침 여덟 시, 내일은 열 시, 모레는 아예 굶는 등 식사 시간이 불규칙하면 몸의 생체 리듬이 깨집니다. 우리 몸은 규칙적인 패턴을 선호합니다. 식사 시간이 규칙적이어야 인슐린 분비도 혈압도 안정됩니다. 여섯 번째 문제는 티비나 스마트폰을 보면서 식사하는 것입니다. 경남 창원에 사시는 김순자 칠십육 할머니는 예전에 손주들과 식탁에 둘러앉아 이야기하며 천천히 식사하셨습니다. 하지만 혼자 살게 되신 후로는 티비 드라마를 보면서 식사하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주의가 분산되면 포만감을 제대로 느끼지 못해 과식하게 됩니다. 또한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가 늘어나 소화도 방해합니다. 할머니의 혈당이 계속 오르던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이런 식사 환경의 변화 때문이었습니다. 정연호 칠십일 어르신은 이 습관들을 하나씩 고쳐나가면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혈압은 백육십오에서 백삼십으로, 혈당은 백팔십오에서 백이십으로, 콜레스테롤은 이백육십오에서 백팔십오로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지금부터입니다. 오늘 논의한 모든 문제에 대한 실질적인 해결책을 놓치지 마십시오. 지금까지 피해야 할 것을 말씀드렸다면 이제는 무엇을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제가 지난 오십 년간 수많은 환자를 치료하며 직접 검증한 것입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따른 분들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약을 줄이거나 완전히 끊을 수 있었습니다. 첫째, 아침 식사부터 시작합시다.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십니다. 밤새 끈적해진 혈액을 묽게 해줍니다. 아침 식사는 계란 한 알과 녹색 채소로 시작하세요. 시금치, 케일, 청경채 등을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에 살짝 볶아 드시면 좋습니다. 여기에 아보카도 반 개나 견과류 한 줌을 더하세요. 이 좋은 지방은 혈관염증을 줄이고 오랫동안 포만감을 유지해줍니다. 탄수화물이 필요하다면 귀리나 퀴노아를 소량 드실 수 있습니다. 절대 흰쌀밥이나 빵으로 시작하지 마십시오. 둘째, 점심 식사는 이렇게 구성하세요. 현미밥이나 보리밥 위에 등 푸른 생선 한 토막을 올리세요. 고등어, 꽁치, 삼치에 풍부한 오메가삼 지방산은 혈관을 보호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하버드 대학의 이십 년간의 연구에 따르면 일주일에 이 회 이상 등 푸른 생선을 섭취하는 사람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삼십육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여기에 다양한 색깔의 채소를 곁들이세요. 브로콜리, 당근, 파프리카, 양배추 등을 들기름이나 올리브유에 살짝 무쳐 드시면 좋습니다. 국은 맑은 국으로 선택하되 국물은 반 그릇만 드시고 건더기 위주로 드세요. 셋째, 간식 시간에는 이것들을 드세요.
오전 열 시나 오후 세 시쯤 허기진다면 소금기 없는 견과류나 삶은 계란을 드세요. 과일을 드시고 싶다면 사과나 배 반쪽을 껍질째 천천히 씹어 드세요. 과일 주스나 말린 과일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혈당을 급격히 올립니다. 넷째, 저녁 식사는 가장 가볍게 하세요. 두부나 생선을 중심으로 단백질을 섭취하고 나물이나 샐러드 같은 채소를 충분히 드세요. 탄수화물은 최소한으로 줄이거나 아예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저녁 일곱 시 이후에는 물과 차 외에는 아무것도 먹지 마세요. 이것만 지켜도 혈당과 혈압이 놀랍도록 안정됩니다. 하지만 한 가지 더 중요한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식사 순서가 정말 중요합니다. 채소, 단백질, 탄수화물 순서로 드세요. 일본의 한 연구에 따르면 이 순서만 바꿔도 식후 혈당 상승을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입에 최소 삼십 번씩 씹으세요. 젓가락을 내려놓고 천천히 씹는 습관을 들이시면 됩니다. 물은 하루 일 리터 이상 마시되 식사 삼십 분 전과 식후 일 시간 후에 나눠 마십니다. 식사 중에는 소화를 위해 물을 적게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경기도 성남의 한상철 칠십구 어르신은 이 식사법을 딱 삼 개월 실천하시고 혈압약을 절반으로 줄이고 당뇨약은 끊으셨습니다. 어르신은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먹으니 몸이 가벼워지고 기운이 납니다. 왜 진작 이렇게 하지 못했을까요? 여러분도 딱 삼 개월만 이 식사법을 실천해 보시면 분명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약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음식을 통해 우리 몸의 자연치유력을 깨우십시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고지혈증 환자는 트랜스 지방, 액상과당, 정제 탄수화물, 가공육, 숨겨진 당을 피해야 합니다. 고혈압 환자는 라면, 젓갈, 냉동식품, 숨겨진 당, 술을 피해야 합니다. 당뇨 환자는 정제 곡물, 뿌리채소, 과일 주스, 가공 건강식품, 양념, 인공 감미료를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모든 혈관 질환 환자는 야식, 빨리 먹는 습관, 수분 부족, 스트레스성 폭식, 불규칙한 식사 시간, 식사 중 다른 행동을 반드시 고쳐야 합니다. 대신 녹색 채소, 등 푸른 생선, 견과류, 올리브유, 충분한 물을 생활화하고 식사 순서와 속도를 조절하십시오. 약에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건강을 되찾고 있기 때문입니다. 충남 천안의 이영수 팔십이 어르신은 심근경색으로 쓰러지신 후 제가 제안한 모든 방법을 철저히 실천하셨습니다.
이 년 후 모든 심혈관 지표가 정상으로 돌아왔고 지금은 매일 아침 등산을 즐기며 건강한 삶을 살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부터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저녁부터 식사 순서만이라도 바꿔보세요. 내일 아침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작은 변화가 큰 변화를 만듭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부탁드립니다. 저희 영상은 참고용이므로 반드시 병원 치료를 병행해 주십시오. 의사와 상담하고 올바른 식습관을 함께 지켜야 완치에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약은 결코 우리 몸의 자연치유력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제가 오십 년간 환자를 진료하며 깨달은 가장 소중한 진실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실천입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몇 년째 혈압, 혈당 때문에 고생하고 계신다면 저희가 함께 고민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혈관 나이를 거꾸로 되돌릴 수 있는 놀라운 운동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약 없이 혈관을 젊게 만드는 비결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혈관은 우리 몸의 고속도로입니다. 이 길이 막히면 생명이 위험하지만 이 길이 깨끗하면 백 세까지 건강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 열쇠는 바로 여러분의 밥상 위에 있습니다. 건강한 혈관, 건강한 삶을 위해 지혜의 호수가 늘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